우리 또 미미 어머님께서 저 주는 것을 보여야 될 아니에요. 아, 우리 또 미미 어머님께서 또 방문을 하셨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엄마 또 따로따로 이렇게 손님이 오셨다가 가신 후에 이렇게 간식을 또 사오셔가지고 이렇게 주는 겁니다. 너무나도 감사하다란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전빵이 설빵이는 잠깐 나오라 해야 되겠죠. 와서 하시고요. 우리 또 미미 어머님께서 남편분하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전빵이를 조금 이제 좀 이따 이제 가실 때에 안아 보시는 걸로 하고, 너무 또 귀엽고 예쁘다고 해가지고 엊그저께 또 방송을 보시고 또 이렇게 몇 번째, 세 번째인가 이렇게 오신 것 같아요.
설빵 앉으세요. 앉으세요. 전빵아, 너무 왈가대긴데 이거. 전빵아, 설빵이, 전빵이, 전빵이. 내 사진 찍어줘.
이래서 또 사진도 찍어 가시고 영상도 찍어 가시고 또 남편분이 이렇게 모처럼 또 이래 일요일 날 오셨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빵이 만져봤다 나.
이렇게 또 너무나도 감사하게 또 오셔가지고 또 차 한잔 드시라니까 또 먹고 오셨다라고 그래요.
전빵이도 만져봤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야, 얘 좀 봐. 전빵이 좀 봐봐.
욕심 많은 애 봐보세요.
전빵이 이거 여기.
다 통째 다 갖고 가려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또 여기 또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또 달라고 난리가 없습니다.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아빠 할아버지가. 그래.
이렇게 또 우리 앞전에도 또 김희님이 오셔가지고 전빵이를 안아보는 영상을 보셨는 것 같아요.
전빵. 네, 전빵이 안 와봐.
그래서 안아볼 수 있을까요?
전빵이 안아볼 수 있을까요?
얘가 몸무게가 <laughs> 좀 나갑니다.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지금 간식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아, 괜찮아요. 그 애는 절대 물지는 않아요. 전빵이.
전빵아.
설빵이는 너무 무거워서 못 들어요. <laughs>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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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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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됐다.
어이구, 옳지. 아니, 서보세요. 또 샘 났어요, 지금. 너는 오지 마라, 이거야. 나만 안 깼다, 이거예요.
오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얼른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어이구, 지금 뽀뽀도 하시고 너무너무 또 반갑게 <laughs> 간식만 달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모처럼, 우리 애들하고 이렇게, 저쪽에 또 있으니까 또 간식을 또 하나씩 줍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우리 그 영상 유튜브 봤으면 우리 그 별빵이라고 보셨어요?
별빵이 있어요. 네, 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왕이면은 또 별빵이를 내가 숨겨놨어요.
별빵이 어디 있어요? 별빵이 어디 있어요?
좀 이따 안아 보시면은 또 영상을 찍는 걸로 합시다.
별빵이 어디 있어요?
예, 잠깐만요. 예? 제가 밖에서 미미 어머님께서 너를 보고 싶다고 한 거예요. 한번 안아보고 싶다고 그래서. 응? 그래서 너 집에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응? 찍어 보는데 이렇게 네가 나한테 올라오면은 미미 엄마한테 가가지고 네 간식은 없는 것 같아. 그렇지만은 갑자기 응? 좀 안고 싶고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니는 아주 귀중한 몸이잖아요. 응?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래요. 별나라에서 왔다고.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리 오세요. 그렇죠. 그러면은 미미 엄마한테 가서 한번 안아보라는 얘기요. 그래서 미미 아빠께서 영상도 보시고 그랬는데 미미 엄마가 데리고 가면 입양하면 안 되냐고 그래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허락이 없으면은 니는 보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또 별방까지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무튼 미미 엄마 품에 한번 팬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처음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할아버지한테만 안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네가 이렇게 목걸이도 하고 그래가지고 갑시다. 옳지. 밖으로 나가서 네가 응? 애교를 떨든가. 응? 이제 팬이 됐다는 거야. 첫 번째 팬. 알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팬이 많이 생기면은요, 너도 방송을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 눈 봐보세요. 별처럼 생겼잖아요. 별빵. 옳지, 나갑시다. 이렇게 미미 어머니께서 이렇게 별빵, 또 그게 목걸이까지 별빵이라고 써있죠.
목걸이까지 있네.
그게.
별빵,
예, 혹시나 이제 또 어디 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또
아이고, 여기서 행복하게 살아. 딴 데 가지 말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 별빵이가 또 아주 귀여움을 잘해요. 이렇게 해서 우리 또 별빵이까지 또 안아보시고 우리 또 이제 우리 저 전빵이가 낑낑 된 것은 왜 별빵이를 안아주냐 이거예요. 색깔이 비슷하잖아요.
질투하는 거야? 질투한다.
질투하는 거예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지나가시다가 들리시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별빵아, 찐빵이, 찐빵이.
아, 찐빵 할머니도 이렇게 미미 어머니께서 보시고 또 이제 찐빵이도 또 영상을 사진을 또 찍어 가십니다.
찐빵아! 왜 거기가 있어? 찐빵아.
예. 그리고 또 15년이 되다 보니까 이제 할머니가 진짜 됐잖아요.
찐빵이다. 15년 됐어요, 쟤?
예, 이렇게 해서 또 사진을 찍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 찐빵이 집을 또 보여줘야죠. 응? 어디가 있는가 하고 어머니 뒤틀에다가,
찐빵이 집은 또 따로 있어요?
아, 그럼요. 이렇게 해서
찐빵이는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나 보다.
예, 여기다가 이제 여기도 2층 집을 마련해 놨잖아요. 이렇게 밑에는요 전기 장판을 판매를 해 가지고 이렇게 지가 이제 심심하면 올라가고, 그래서 우리 또 이제 그 이번엔 내가 또 만들었어요.
아, 와. 얘네들은 참 행복하겠다.
안에를 전기장판 담요 아주 예쁘게 해놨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다음에 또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멀리서 또 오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영상을 하나 또 올렸다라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올렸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